주안의만나 시월 십육일 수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오 장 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으로요. 여전히 이어지는 하나님의 언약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열왕기하의 마지막 부분을 보게 됩니다. 오늘은 정복당한 유다의 마지막 모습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켜지고 있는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인생의 여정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을, 하나님 자신을 그 의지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올바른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하나님께 우리들의 모든 마음의 초점이 맞추어져 있는 것을 원하시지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간혹 의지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 가령 이렇게 나는 예배에 계속 나가니까 괜찮을 거야. 혹은 나는 기독교 집안에서 자랐기 때문에 괜찮을 거야 라고 하는 등의 다른 요소들을 구원의 방편, 어떤 평안의 방편으로 올려놓고 신앙생활을 할 때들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더욱 하나님께 직면해야 합니다. 내 모든 인격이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합니다. 유다의 경우를 보면 성전 자체를 우상과 같이 의지를 하였어요. 어, 성전 불패 신앙 혹은 시온 불갑침 신앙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성전이 있는 한 예루살렘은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어떤 미신도 아닌 것이 하여튼 그런 신앙이 있었어요. 예레미야 칠 장에 보면 예레미야가 선지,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하기를 어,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마, 거짓말을 믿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즉 이제 유다 백성들이 성전을 두고 여호와의 성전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기는 하지만 그 내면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하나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성전 건물 자체만 의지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사람이 부적을 의지하듯이 다른 우상을 의지하듯이 성전을 그렇게 의지를 하였고 어, 결국 이 성전은 바벨론에 의해서 무너져 버리게 됩니다. 바벨론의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서 가장 먼저 한 것이 성전을 불살라 버린 것이었어요. 왕궁도 불사르고 귀인들의 집도 불살라 버립니다. 이미 성전에는 우상들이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가 떠난 곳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떠난 이스라엘에는 모든 것들이 비참하게 되어요. 성전부터 백성들의 삶의 터전까지 황폐하게 되죠. 성전의 모든 기구들과 금속들은 바벨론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백성들 중에 귀인들은 끌려가게 되고 비천한 자들만 남아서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와 농부가 되어요. 그렇게 바벨론에 바칠 조공들을 준비하는 사람이 된 거죠. 약속의 땅의 중심에 있는 성전이 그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삶의 터전은 황폐하게 되어버립니다.
백성들은 유배되고 바벨론의 조공을 바치기 위한 인력으로 사용되고 그리고 처형되기까지 해요. 어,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유다의 그 죄악, 그 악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공의에 따른 필연적 징벌을 피할 수 없는 안타까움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사용하셔서 유다의 이 남은 자들을 보살피려고 하셨어요. 어, 그들에게 애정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레미야서에서도 보았듯이 바벨론은 그달리아, 그다리아라고 표현이 되었었는데 그 그달리아를 세워서 남은 백성들을 잘 통치하게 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마엘이 암몬 왕의 사주를 받아서 그달리아를 죽이고 암몬으로 가게 되고 남은 자들은 이제 이집트를 의지하여서 이집트로 이주를 하게 됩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또 다른 강대국들, 이방 국가들을 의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심판을 당해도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 유다의 모습, 끝까지 불순종으로 고집을 피우는 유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완고한 나의 모습을 함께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받으면서도 고집을 꺾지 않는 나의 모습 안에서 한계와 좌절을 느끼는 것이 우리들의 실존적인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험한 역대기의 역사 마지막에 하나님의 언약의 유효함에 대한 메시지를 남겨놓으십니다. 그것은 바벨론에 잡혀갔던 여호야긴의 석방에 대한 소식입니다. 예루살렘 멸망 이십오 년 후에 느부갓네살의 아들 에윌 무로닥이 여호야긴을 풀어주고 그의 지위를 다른 왕들보다 높게 하고 평생 왕에게서 양식을 제공받고 필요한 것은 정규직으로 받을 수 있도록 하게 합니다. 자, 이것은 그 선대인 느부갓네살의 정책에 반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여호야긴에게 이러한 은혜를 주신 것은 다윗에게 하신 언약이 여전히 유효함을, 그리고 자기 백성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하고 계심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여전히 자기 백성을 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계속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어, 역대기를 보면서 믿음의 사람들의 활동들도 보았지만 이들을 사로잡고 있는 죄와 죄 앞에 무기력한 백성들을 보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의지를 하게 됩니다. 오직 예수님만 우리 구원의 근거가 되시고 내가 누리는 은혜의 중심이 되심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예수님을 더욱 귀하게 바라보면서 정말로 주의 뒤를 걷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